자, 시청자 여러분, 이제 질문 특집을 시작합니다. 근데 병이 없어서 그 병이 없다 크롱. 그래서 말로 하겠다 크롱. 크롱이 요리사 되게 해주세요. 아싸 크롱. 지글지글지글. 요리는 잘 되고 있나요? 맞다 크롱. 건드리지 마라 크롱. 안 그러면 잘못돼서 아니야, 잘못될 수도 있다 크롱. 웃기다고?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뽑아보겠다 크롱. 크롱이 부자 되게 해주세요. 돈 부자. 아싸 크롱. 크롱. 삐. 삐. 크롱. 크롱 크롱. 어쨌든 영상 찍는 거에 <clears throat> 진정하도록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목이 좀 불편해서요. 그렇게 합니다. 목이 좀 불편해서 그렇긴 해요. 크로롱 크로롱 크로롱. 크롱이 뽀로로 귀엽다고 해주세요. 크롱 크롱. 야, 크롱! 나이도 아닌데 무슨 귀엽다라고 해줘. 삐. 그런 장면은 끔찍해서 보지 맙시다. 어쨌든 질문 특집에 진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끔찍한 말투로 하지 마라. 야, 크롱! 치사한 녀석, 크롱. 크롱 뭐가 치사긴 치사해.
야, 너네들 싸우지 마. 아, 다시. 야, 너네들 싸우지 마. 서로. 아니야. 싸우지 마. 그럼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롱, 크롱. 크롱하고 엠버하고 뽀로로가 캠핑 가게 해주세요. 우휴, 우휴, 재밌다, 크롱. 이런 장면은 엉망진창이어서 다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저희 채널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크롱. 벌써 많이 한 것 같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에이크 치사하게 할 거야, 크롱? 크롱 끔찍하게 영상이 왜 끝나? 크롱 그냥 많이도 갔잖아, 크롱. 크롱 이러다가 한 번만 더 해달라고 시청자분이 찡찡대면 어떡해? 안 그러면 저장 공간 부족함으로 영상 빨리빨리 새로운 영상 올려주세요 하거나 이렇게 영상이 끝난다고 이렇게 한 번만 더 해달라고 이렇게 시청자분이 찡찡대는 모습은 정말 끔찍해. 이런 말은 진짜 끔찍하고 끔찍하니까 듣지 맙시다. 크롱이. 오. 오, 크롱하고 엠버가 어벤져스 되게 해주세요. 야, 엠버! 크롱이 맨날 장난치니까 우리만 어벤져스가 되는 거잖아. 뭐, 크롱? 다시 말해봐. 뽀로로. 뽀로로. 아이언맨.
엠버는 일단은 크롱 네가 정해봐. 크롱 내 생각에는 똑같이 아이언맨으로 크롱. 오, 그래? 크롱 그렇게 가만두지 않겠다고 크롱. 아이언 뽀로로 등장. 크롱 여태 누구냐 크롱. 아이언 뽀로로 등장. 그렇게 친구들한테 손가락 튕겨서 덤비라는 거야? 크롱 그렇게 생각하지 마. 레이저 발사! 마지막까지 강력 레이저로 하고 용암으로 발사! 크롱! 크롱. 크롱 오늘은 영상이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그럼 이만. <laughs> 아이 참, 크롱 녀석 이렇게 사고치기만 해봐. 한 번 더. 그러면 너도 시청자분이 찡찡대듯이 마찬가지로 처벌받는다. <clears throat> 자, 영상 종료까지는 6시입니다. 영상 6시까지만 더하고 끝, 아니야, 그만합시다. 크롱. 이거 어벤져스 장면 한 번만 더 보고 싶다고요? 레이저 합체해서 발사! 마지막 용암부까지 합체 발사! 크롱! 아싸, 우리가 이겼다! 아, 우리가 바로 고수지! 엠버하고 뽀로로. 크롱! 크롱 내가 왜 고수냐 크롱. 사고쟁이잖아 크롱. 아무래도 크롱 넌 개구쟁이잖아. 개구쟁이 공룡 크로롱. 크로롱.
크롱. 크롱 이거 근데 호박 스택 아니냐, 크롱? 야, 그게 무슨 호박 스택이야. 크롱. 벌써 31초나 지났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꾹꾹 꾹꾹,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맞아. 댓글을 안 달면 즉시 여러 유튜브 하는 여러 채널에게 다 폭력, 처벌받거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러면 이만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시청자분한테도 안녕. 크롱, 왜 날라간다, 크롱 로롱.